똘똘이 발 씻고 있어요? 똘똘이 또 어디 씻겨줬어?
노이발.
거기 발.
이쪽도.
이쪽도. 거품 여기 엄청 많네, 윤서야. <laughs> 재밌대요?
어디?
오구, 조심.
엄마, 우리 방에서 이거 가지고 본, 본 거는 두 개.
윤서야, 똘똘이 어디 갔어?
엄마, 비타민 한 개 먹어도 돼? 엄마, 이거 한 개 먹어. 어디 갔어?
똘똘이 어디 갔어? 거품 속에 있겠지. 찾아봐. 밑에 있겠지, 여기 밑에. 응?
엄마, 엄마, 엄마.
멍멍이야?
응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조심. 그래서 안녕 해줘.
엄마, 아이크야, 아이크.
<laughs> 아이스크림이에요. 솜사탕 아니야?
근데 나
후 해봐.
있다.
한 번 더. 오, 한 번 더.
코코코코.
커커커커. 한 번 더.
왜?
어.
누기 누기.
어, 똘똘이 거기 있다. <laughs>
<laughs>
윤서, 안녕 해줘.
아니요.
또 만나요 해줘.
말아요.
하트뿅 해줘.
어떡해?
엄마 보고. 안 할 거야? 하트뿅 후 해봐, 후. 하나, 둘, 셋.
응.
하지마.
응.
알았어.
동.
손이야.
응.